맛있어. 같이 먹자.
다 챙겨놨나?
<laughs> 수박, 수박.
<laughs> 어? 수박? 수박 먹을 거야?
어.
밥 먹어야지.
아, 수박 한 번만 먹을게.
수박 한번 먹을 거야?
어. 수박, 수박, 수박. 수박 이렇게 챙겨줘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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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그렇지. 그렇지. 맛있어?
아빠, 완전 맛있다.
완전 맛있어?
먹어봐.
어머니 먹어.
아, 먹어봐, 하나.
맛있다.
엄마, 엄마, 추지 엄마 힘들어 만들었어.
음. 힘들게 만들었어?
어.
<laughs> 고맙다. 고맙다.
엄마, 챙겨요. 귀여워. 아, 아까 추가기기야? 어, 맞던데, 매운데. 어떻게 먹어? 아, 왜 어떻게 하고, 엄마.
왜?
먹어, 매운데.
아니야, 안 매워. 네 거 따로 있어.
아, 매워. 와, 맛있는데?
응?
아, 잠깐만. 아가도, 아가도, 아가도.
알아보죠?
매운맛이야?
아니.
응, 후회도.
맛있다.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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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
아빠?
아빠 아마 아가 꾸미고 고추가 이거? 아가 같이 했네. 아가 같이 올라왔네.
어때? 간. 괜찮아?
맛있다, 유민아.
국물 줘.
국물 좀.
대톡톡. 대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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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거야 이거?
고맙다.
먹어?
응.
하나 더. 대톡.
자, 할머니 내려오세요. 도와줘.
꾸미고 주고. 꾸미고 강 하나 더. 아프다다.
응?
구독, 좋아요, 빼고. 맛있는데. 더 먹어, 맛있는데.
맛있어. 갖고 와야지.
춘자고 있잖아.
<laughs> 맞아, 충전하고 있어.
응? 고추 넣어도, 안 넣어도 맛있어.
일단
한 번 더. 엄청 많다.
할머니 먹으라고.
엄청 많아. 와.
됐어. 나 보니까 여기 앉아봐. 내 자리. 에?
오빠 자리?
앉아봐.
약고.
잘 안 보이네.
어찌지?
됐어, 이제 해봐.
보여? 잘리는 거 아니지? <laughs> 잘리는 거 같은데. 앉아봐요. 내가 봐줄 테니까. 앉아봐요.
안 잘려.
<laughs>
안 잘리지?
약간 잘리는데?
옆으로 좀 가면 되지. 옆으로 칠까 그냥? 이렇게?
어떻게? 그래요. 그 무슨 각도 좋다면서.
앉아봐.
응.
왜?
보여줘야지 이거 비빈 거.
왜?
다 양 엄청 많은데?
음.
응, 여기 같이 먹자.
맛있어.
자.
매우 색깔 건조색이고 빨간색이고.
음.
왜 빨간 게 건조색이야?
몰라?
아, 그쪽 도가다 색깔 바꿨는데.
또 들어가서 그래?
또 있다. 이거도 엄청 많다.
음.
맛있다.
음.
응? 뭐야?
음.
이거 우리 거 기형이야?
음.
우리 거야. 그것도 우리 거야.
이거 우리 거 아니잖아.
음.
너 잘 먹네. 오. <laughs>
음.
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먹어. 계란도 먹고.
응, 먹을 거.
먹을까?
어.
왜 넘어져져?
미끄러워서.
이렇게 맞아?
음.
아, 맛있다.
음.
수박 그렇게 먹더니 또 이거 먹네.
가루 잘라줄까, 은아?
응?
가위로 잘라줄까?
아니?
알았어.
진짜 잘 먹는다. 오호. 나도. <laughs> 잘 먹네. <laughs>
어쩌죠? 그지?
왜? 어떻게 하고 있었어?
날 쳐다보면서. 아. 아유. 먹어.
음.
치즈, 치즈.
음.
뭐, 초코 있고.
어? 천천히, 천천히. 괜찮아?
응. 땡.
잘 먹으니까 진짜 예쁘네.
그러니까. 안 먹어봐요.
아우.
그죠?
괜찮아. 둥둥. 아. 에헤, 또. <laughs>
김치가 너무 많이 들어갔다. <laughs>
남겨요.
언니 거 먹어.
응?
언니 거 먹어봐.
효민이 거 먹어봐?
응. 아.
아. 어이? 맛있다.
어, 언니 거 맛있지. 언니 거 엄청 맛있어.
<laughs> 그래. 천천히, 천천히. 응.
두부, 김치! 두부 김치.
김치만 남았다, 효민아.
어? 김치맛? 나무, 고추는,
다 먹었어. 응?
고추는.
고추 다 남았어.
한 숟갈만 줘.
아까도,
됐어.
아까도.
아가도 달래.
효민이도 먹어?
<laughs> 숟갈로 먹어야지.
오케이.
맛있겠지?
맛있어?
맛있어.
호미 거 먹어봐.
맛있어. 한입 먹어.
호미 거 먹어봐. 엄청 맛있죠.
젓가락으로 먹었잖아.
그래?
국물은 숟가락으로 먹고, 이걸로 먹어.
다 어디있다?
다 먹었어.
여긴데. 물 먹어야지.
국물도 먹어.
잘 먹었다.
짜잔. 땀다다담담 땀땀땀땀 땀땀땀땀.
다 먹었네?
응. 응?
너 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하나하나. 야호! 아가 다 먹었다.
다 먹었어?
응.
입에 어쩌게.
아,
이거 뭐 들었어? <laughs> 너무 가서 먹어.
엄마 엄청 커졌네. 엄청 크고 아가 쬐끄매고.
응.
그러면 떡 먹을래?
응, 떡?
응.
배불러.
배불러? 알았어.
배불러.
알았어. <laughs> 아.
배불러.
오.